목 해산물 식당은 다낭 미케비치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식점 바로 앞에 오토바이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베트남의 대부분의 음식점들과 마찬가지로 음식점 내부와 외부의 경계가 모호합니다. 한국의 수조보다 규모도 훨씬 크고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내부 좌석의 경우 좌석에 따라 설거지거리가 쌓여있는 주변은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좌석을 잘 선택해서 앉으시길 바랍니다. 음식점은 전체적으로 시끌시끌하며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직원분들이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콜라 다섯 개, 파기름 구이가리비, 마늘 버터볶음 새우 삼백 그램, 해산물 볶음밥, 생새우회 삼백 그램, 해산물 볶음면을 주문했습니다. 테이블에 앉자마자 기본으로 땅콩 튀긴 것을 줍니다. 콜라는 캔으로 나오는데 컵에 얼음이 없어서 그다지 시원하지 않습니다. 파기름 구이 가리비 한 접시가 나왔습니다. 가리비가 크고 싱싱합니다. 땅콩과 튀김, 파 등을 볶아서 고명으로 올렸습니다. 한 접시 정도 맛보기로 먹기 딱 좋습니다. 가리비 자체가 크고 싱싱해서 양념 없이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기름 양념이다 보니 맛은 있지만 금세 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늘, 버터볶음, 새우 삼백 그램입니다. 새우 개수는 많지 않지만 새우 한 마리의 크기가 정말 큽니다. 새우가 탱글탱글 싱싱합니다. 해산물의 껍질을 까주기도 하는 것 같은데 식당에 일하는 분들도 많지 않고 다들 바쁘게 일하고 있어서인지 제 테이블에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새우 껍질을 직접 까서 먹었으며 나중에는 귀찮아서 껍질채로 먹었지만 맛은 좋았습니다. 이 소스를 버리지 말고 해산물 볶음밥에 올려 먹으면 맛있습니다.
해산물 볶음밥은 짭조름한 소스와 함께 나옵니다. 볶음밥에 밥알이 날리는 경향이 있어서 밥만 먹기보다는 마늘, 버터볶음 새우나 칠리 볶음, 소스 새우 등을 함께 주문해서 그 소스를 볶음밥 위에 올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산물 볶음밥만 먹으면 그다지 맛이 없지만 새우를 조리한 소스가 볶음밥 위에 올려지면 밥도 적당히 촉촉해지고 전체적으로 달콤해서 맛있습니다. 메뉴판에는 생새우 회를 손질할 때 버려지는 새우머리에 대한 내용이 없었지만 새우머리를 바로 튀겨서 생새우, 회와 함께 가져다 줍니다. 새우회를 좋아해서 평소에도 많이 먹는 편인데 이곳의 새우는 길이도 길지만 두께가 정말 두껍습니다. 새우 손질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새우가 얼마나 싱싱하던지 손으로 눌러지지가 않습니다. 탱탱함이 장난 아닙니다. 은박지를 씌운 그릇 아래에 얼음이 담겨 있어서 차가운 온도를 유지합니다. 새우 본연의 탱탱함과 단맛을 식사 내내 그대로 느낄 수 있었던 메뉴였습니다. 새우 머리튀김은 바삭바삭 고소합니다. 콜라를 주문해서 먹고 있었는데 맥주가 절로 생각나는 맛입니다. 해산물 볶음면은 라면에 해산물과 야채를 함께 볶아낸 요리입니다. 짭조름한 소스가 맛깔납니다. 우리나라의 라면 같은 꼬들꼬들한 면발은 아니었지만 소스가 맛있고 야채와 해산물이 풍부합니다. 해산물 볶음밥보다 더 입에 맞았습니다. 목 해산물 식당은 한 번 더 방문했는데 두 번째 방문에서도 해산물 볶음면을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다낭 미케비치 인근에 위치한 목 해산물 식당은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수조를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으며 해산물들이 싱싱했습니다. 특히 새우 요리들이 가성비가 좋습니다. 새우는 크기도 크고 맛도 좋았습니다. 목 해산물 식당에 한 번밖에 방문할 시간이 없다면 새우 요리를 꼭 주문해 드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새우의 싱싱함과 크기와 두께 그리고 탱탱함에 반하실 것입니다. 다낭 미케비치 인근에 위치한 톤킨분짜입니다. 현지인들뿐 아니라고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므로 피크 시간을 살짝 피해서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점 내부는 깔끔하고 베트남 감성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음식점 내부에 사당이 모셔져 있습니다. 사당을 한 손으로 가리킨다거나 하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의자가 낮아서 앉으면 무릎이 테이블에 닿아서 밥을 먹기가 편안하지는 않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분짜 하노이 삼 인분과 fried pork rolls를 주문했습니다. 소스에 넣어 먹을 수 있는 다진 마늘, 베트남 고추, 라임이 기본 세팅으로 나옵니다. 베트남 고추는 한국의 고추보다 훨씬 맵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짜 하노이는 소스, 면, 야채로 구성됩니다. 누구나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소스로 살짝 달달한데 라임을 넣으면 새콤해집니다. 본인의 입맛에 마늘, 라임, 매운 고추 등을 첨가하면 됩니다. 소스 안에는 숯불로 구운 완자가 넉넉히 담겨 있습니다. 자연적인 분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국수는 먹기 좋게 잘라져 있으나 살짝 뭉쳐 있습니다. 국수를 소스에 넣어서 잘 풀어서 야채와 함께 먹습니다. 야채도 신선하고 고수도 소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취향에 따라 야채를 골라서 먹을 수 있으니 향에 민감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소스에 푹 담가서 풀어놓은 국수와 야채를 함께 먹으면 숯불향과 동시에 신선함이 느껴져서 느끼하지 않습니다. Fried pork rolls는 그냥 먹어도 맛있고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겉은 바삭바삭 고소한 기름향 가득한 롤입니다. 롤만 먹다 보면 살짝 느끼할 수 있는데 신선한 야채를 곁들여 먹으면 아삭한 식감이 더해져서 상큼합니다. 다낭 미케비치 인근에 위치한 톤킨 분짜는 향신료에 민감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분짜 전문점입니다. 분짜 소스에 들어있는 숯불향 가득, 고기 원자의 양도 넉넉하고 맛있습니다. 기름으로 바삭바삭하게 튀긴 다양한 롤을 함께 주문하면 식탁이 풍성해집니다. 베트남 쌀국수에 살짝 지치신 분들에게 숯불향 가득한 분짜를 추천해드립니다. 다낭 미케비치 인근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 간단한 영어로도 소통이 가능하며 한국어 메뉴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낭 시내에 위치한 콩카페보다 맛이 좋아서 거의 매일 방문했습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문을 엽니다. 카페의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모습입니다.
빨간 나무 장식물 뒤에 보이는 계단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일 층에는 다소 낮은 테이블과 의자가 있습니다. 일 층 내부 중앙에 마당이 있습니다. 비가 막 내리고 있어서 의자들을 세워놓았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살짝 가파릅니다. 유모차나 어린아이들을 동반하셨다면 이 층은 올라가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 층은 앤틱한 느낌으로 다락방에 올라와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화이트 코코넛 카페 두 잔과 신선한 코코넛을 주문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커피를 카페라고 합니다. 베트남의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하면 물이나 차를 먼저 가져다 줍니다. 이곳은 은은한 향이 나는 차를 인원수에 맞게 제공해줍니다. 화이트 코코넛 카페 두 잔이 나왔습니다. 달콤한 코코넛과 진한 커피의 향이 좋은 음료입니다. 오후의 피곤과 스트레스를 한방에 날려주는 맛입니다. 신선한 코코넛은 세상 가장 맛있는 코코넛입니다. 커팅도 예쁘게 해서 나왔는데 코코넛 과즙이 한가득 담겨 있습니다. 첫맛은 살짝 짭조름하면서 밋밋한데 빨대로 조금 마신 후 숟가락으로 코코넛을 긁어서 먹으면 국물이 코코넛으로 우유색으로 변하면서 향긋한 코코넛 향으로 달콤하게 변합니다. 코코넛이 잘 익어서 숟가락으로 한참을 긁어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는 코코넛입니다. 코코넛 카페 세 개를 테이크 아웃했습니다. 진한 커피 향과 코코넛이 어우러져 달콤합니다. 말린 코코넛을 토핑으로 한가득 올려주었습니다. 코코넛은 살짝 딱딱하지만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느껴지면서 코코넛 향이 전해집니다. 확실히 화이트 코코넛 카페보다 당도가 덜해서 맛있습니다. 미케비치에 위치한 카페 천구백구십삼은 앤틱한 물건들로 꾸며진 감성 카페입니다. 인근의 다른 카페들이 현지인들로 북적북적하고 담배 연기에 찌들어 있다면 이곳은 정말 조용합니다. 예쁘게 꾸며진 감성 카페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곳을 추천해드립니다. 코코넛 커피가 정말 진하고 맛있습니다.
패밀리 인디언 레스토랑 이는 다낭 미케비치에서 유명한 인도 요리 전문점입니다. 제가 밥을 먹은 날은 방문 고객이 많아서 음식점 입구에까지 테이블을 옮겨서 운영을 했습니다. 베트남은 인도를 점유하고 식당을 운영하는 곳이 꽤 많습니다. 음식점 내부에는 에어컨도 있으며 깔끔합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망고 라씨 두 잔, 기본 라씨 한 잔, 탄두리 치킨, 치킨 커리, 갈릭난 세 개를 주문했습니다. 라씨는 모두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망고 라씨는 달달한 망고 맛이 느껴집니다. 망고 라씨도 맛이 있었지만 라씨 특유의 맛이 가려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본 라씨는 시큼하면서도 달콤한 라씨 본연의 맛이 살아있습니다. 자주 먹던 한국의 인도 레스토랑과 비슷한 맛입니다. 탄두리 치킨, 치킨 커리, 갈릭난 세 개가 나왔습니다. 탄두리 치킨은 함께 먹을 수 있는 소스와 함께 나옵니다. 평소 한국에서 인도 요리 자주 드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탄두리 치킨은 표면이 살짝 타기는 했지만 무난하고 맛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했으면 좀 더 맛이 있었을 텐데 살짝 마른 느낌이 드는 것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치킨 커리는 세로로 길쭉한 그릇에 담겨 나왔습니다. 양이 많아 보여서 한 개만 주문했는데 아래쪽은 빈 공간으로 난을 세 개 주문하셨다면 커리는 두 개 정도 주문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맵지 않게 조리해달라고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가장 저렴한 카레 맛이 났습니다. 갈릭 난은 세 개가 한 바구니에 담겨 나왔습니다. 마늘의 향은 좋았지만 쫄깃함이나 탄력은 상실했습니다. 구글 평점이 정말 좋아서 기대했는데 난이 정말 뻣뻣하고 기대 이하였습니다. 패밀리 인디언 레스토랑 이는 베트남 음식에 살짝 질릴 때 혹은 색다른 외국 음식을 먹고 싶을 때 방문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맛있는 인도 요리 레스토랑과 비교하면 실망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